그러니까 소리, 이렇게 물체가 크든 작든 어떤 형태든지 간에 모든 것을 정현파의 파형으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 결국 우리가 소리 파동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이런 소리가 파동으로 이야기한다 그러면 정현파의 공식 A는 이꼬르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라는 이런 파동 방정식의 기본 유형을 꼭 염두에 둬야 돼요. 앞에서는 우리가 주파수 성분별로 저주파 소음, 중주파 소음, 고주파 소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제는 A라는 어떤 진폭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고려를 해보자는 거죠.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들렸을 때 외부에서 음압이 와가지고 진동판을 이렇게 자극을 하게 되는 거죠. 이런 진동판은 귓구, 귀 구멍 안에 있는 이런 고막을 자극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고막이 잘, 진동판이 움직이, 잘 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외부에서 소리의 고막에 이게 자극이 왔을 때 한쪽이 막혀 있다 그러면, 내부에 뭐 뇌라든가 이런 거에서 막혀 있다 그러면 고막이 잘 뚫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입 안을 통해 가지고 이 소리길이 있는데 그것을 내이라 그래요. 내부에 있는 귓구멍이다 이렇게 해가지고. 그래서 그게 뚫려 있어 가지고 밖에서 소리가 들리면 입 안쪽에서도 이 공기가 유지가 되어서 진동판이 잘 떨릴 수 있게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자신이 귀로 듣는 소리하고 녹음해서 듣는 소리가 다른 이유가 바로 그 이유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큰 소리가 갑자기 오면은 귀가 멍멍한 이유가 입은 닫혀 있는데 고막이 갑자기 한쪽 방향으로 충격을 받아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주변에 아주 큰 소리의 소음이 있다 그러면 입을 약간 벌리고 있는 것이 그래서 이 고막을 파열을 안 시키는 아주 그 조심해야 되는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소리가 크다 작다, 누구 소리가 더 크다, 이것은 어떤 귀의 민감도에 관계되겠지만은 어떤 두 소리가 있을 때 좀 이렇게 진폭이 크고 그러면은 아, 너보다도 얘가 소리가 더 크다. 그러나 이게 소리가 큰 거하고 잘 들리는 거하고 또 다른 면이에요. 여성이 있으면 여성의 목소리 이상하게 귀에 더 잘 들려요. 남성은 좀 저음이라서 큰 소리를 내지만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사람의 음높이에 따른 차이지만 소리 크기도 결국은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. 예, 소리의 크기가 결국은 어느 정도 이렇게 들리는지 이것을 비교를 해가지고 그 어느 정도 크기일 때 장애를 유발하는지 그것을 우리 진폭적인 측면에서 한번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보통 이제 예, 모든 것을 파동으로 이야기를 하면은 떨림이 있고, 즉 주파수가 있고, 또 위상도 있고, 그게 진폭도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파동이 있으면 이렇게 진폭이 있죠. 진폭이 크면 소리가 크고, 진폭이 작으면 소리가 작아진다. 그래서 이런 그 소리의 크기는 사운드가, 소리가 얼마나 압력을 갖고 있느냐, 공기를 얼마나 세게 미느냐, 이런 걸 갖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, 우리는 이런 것을 sound pressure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이런 미는 압력은 전부 다 파스칼이라는 이런 힘의 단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 평방미터에서 일 뉴턴이 가해진 상태, 뭐 이런 것을 일 파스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. 이렇게 하면 좀 실감은 안 나죠. 그래서 예, 일 기압은, 즉 일 기압이라는 것은 공기의 압력을 나타내는 거죠. 일 기압이라는 것은 즉 천 헥토파스칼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것을 이제 십만 단위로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헥토파스칼 이런 정도를 일 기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작은 소리는 뭐 예를 들어서 만 파스칼 분의 일 정도, 아주 큰 소리는 일 파스칼 정도, 또 십 파스칼은 아주 귀가 아플 정도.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거하고 좀 그 용어 단위가 다르죠. 이 단위를 예를 들어서 어, 동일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 소리의 크기를 데시벨이라는 단위로 이제 환산해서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모든 물리는 에너지 단위로 되어 있으니까 그 힘 가하는 것도 에너지 단위죠. 에너지 단위를 결국은 다른 방편으로 생활에서 쉽게 이제 파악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이렇게 데시벨이라는 단위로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진폭만 이야기할 때는 이십 로그 피원분의 피투라고 그래요. 이건 기준치가 되는 거고, 이 십의 마이너스 육승을 하나의 기본으로 잡으면은 그 피코 볼트라고 그래요. 피코 와트 뭐 이렇게 하는데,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두 배를, 그 비율을 하면은 이게 전압의 비는 전류의 비는 압력이니까, pressure는 압력이니까 이렇게 이십 로그에 하고, 에너지 비로 나타냈을 때는 그 에너지, 즉 파워나 에너지 비는 십 로그라는 단위로 데시벨을 이렇게 설정을 해요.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십의 로그니까 열 배씩 증가될 때마다 십이 플러스가 된다고 볼 수 있죠. 에너지는. 그러니까 사십 데시벨 차이가 난다. 삼천오백 헤르츠에 비해서 백 헤르츠를 들으려면은 사십 데시벨만큼 더 커져야만 알아듣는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사십 데시벨 정도 이렇게 커진다는 것은 십의 사승배만큼 에너지가 커져야만이 알아듣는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, 진폭으로 이야기하면은 백 배 정도 진폭이 커져야 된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피코에 해당되는 이 마이크로 마이크로에 해당되는 피코의 와트를 기준으로 삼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여기 보여주고 있어요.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은 이제 피코 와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음압 레벨이라고 그래가지고 sound pressure level이라고 이제 할 수 있는데 에스피엘이라고 그래요. 이거는 이 음압이라는 자체가 전압이나 전류처럼 단위를 나타내지 에너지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이십 로그의 기본, 즉 어, 분의 이제 측정하는 단위, 이 비율을 갖고 이야기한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면은 전압이다 보니까 마이크로, 즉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을 기준으로 삼고 그에 비해서 이제 비교되는 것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어, 뭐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 마이크로바다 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음압 단위니까 이런 단위를 하면은 한 영 데시벨이 되고, 또 P가 만약에 이 곱하기 십의 삼 승 마이크로바다 그러면 십의 삼 승이다 그러면 이거 두 개의 차이는 백사십 데시벨 정도의 차이가 나타납니다. 그러면 십의 칠 승배의 차이가 나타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과 십의 삼 승이니까 십의 칠 승배의 차이가 나는데 십의 칠 승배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? 그러면은 칠 곱하기 이십이 돼가지고 무려 백사십 데시벨의 차이가 생성이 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사 주차 오늘 강의는 이렇게 음압의 크기 또 그 기준이 에너지 기준으로 할 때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이 되고, 또 예를 들어서 압력, 이 pressure 기준으로 할 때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이 기준이 된다. 이런 단위가 실제 실용적으로 많이 쓰는 단위라는 것을 그 이해하시고 그 오늘 사 주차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